토끼, 자라, 용왕 혹시 생각나는 거 없어?
음? 음? 아! 아! 아, 나는 이게 용왕이 아니고 옥황상제인 줄 알았어. 아, 그럼 이게 용왕이면?
어?
나는 이게 토끼와 거북인 줄 알았잖아. 토끼와 거북이. 아, 그런데 용왕까지 들어가면 이것은 토끼와 자라.
자라. 맞아.
그렇다면 이것은 옛날 집이 아니라 연극.
연금.
그리고 이건
토끼가 살고 있는 육지.
육지. 아, 그렇게 되는구나.
<laughs> 근데 이 용왕, 자라, 토끼만으로는 토끼와 자라 공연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잠깐만. 내가 알고 있는 이 용왕님은 아, 내가 병이 심하다. 내 병을 고치려면 토끼의 간이 필요하다.
어,
자, 어서 가서 오징어 대신 토끼의 간을 가져오너라 해야 되는데 오징어 대신이 없잖아.
어, 그치, 오징어 대신이 없지.
그치? 멸치 대신도 없고, 여러 가지 바닷속 생명체 그 대신들이 있을 텐데.
어? 맞아, 맞아.
그럼 우리 그 바닷속 생명체들을 만들어 볼까?
어, 좋아.
어,
이 인물들이 아니라 조금 더 멋진, 조금 더 다양한 바닷속 생명체들을 지금부터 만들어보자. 자, 고고고!
고고고! 다른 그림자 인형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준비해봤어. 집에 이런 모루나 그리고 이런 셀로판지가 있으면 준비해도 좋아. 그리고 나는 재활용품으로 만들어 보려고 이런 다양한 플라스틱도 준비해봤어. 그리고 과일을 담았던 이런 포장지도 있더라고. 굉장히 재밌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런 이면지, 나무젓가락, 휴지실 이런 것들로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해. 자, 이제 그림자의 비밀을 알려줄게. 이 이면지에 하트, 그것도 빨간색 하트, 그리고 여기에 빨간색 하트가 있어. 자, 그렇다면 이 이면지의 빨간색 하트와 그리고 이 플라스틱에 있는 빨간 하트, 어떤 것이 그림자로 보일지 한번 볼까? 먼저 이면지의 빨간 하트 나올까요? 오, 안타깝게도 종이에 그려진 빨간 하트는 나오지 않았어요. 이것은 불투명한 종이였군요. 그리고 이번에는 플라스틱에 그려진 빨간 하트. 짜잔! 오! 선명하게 나왔어요. 바로 이것은 투명한 플라스틱 소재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재료의 그림자를 한번 살펴볼까? 먼저 이 이면지의 그림자는 우와! 이렇게 까만 그림자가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 빨대는 투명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불투명한 그림자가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 재료는 오! 이런 그림자가 나오네. 이건 우와! <laughs> 이렇게 이런 모양의 그림자가 나오는구나. 그리고 이건 이런 모양의 그림자가 나오는구나.
나만의 그림자 인형 첫 번째, 오징어 대신을 나는 만들어 볼 거야. 먼저 이면지로 잘라서 이런 오징어의 머리를 만들고 그 다음 종이빨대로 다리를 만들어 볼 거다. 그러면 종이빨대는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납작해져. 이 부분을 눌러서 가위로 잘라서 다리를 만들려고 해. 먼저 이렇게 그 다음 좀 더 이렇게 다리를 잘랐어. 얘들아, 오징어 다리는 모두 몇 개일까? 아마 보통 바닷속에 있는 오징어는 10개겠지만 내 다리는 나만의 그림자 인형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다리 개수를 만들 수 있어. 자, 이렇게 다리를 만든 다음에 머리를 붙여줄 거야. 풀로 붙여도 되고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 원하는 방법으로. 자, 이렇게 해서 다리를 좀 멋지게 휘리릭 펼쳐주면 그림자 비춰볼까?
자, 어때? 안녕 여러분, 나는 오징어 대신이라 하오. 히히히히. 그런데 집에 보니까 이런 포크가 있더라고. 이 포크에 다 이걸 보니까 오징어 다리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렇다면 자, 다시 종이에 머리를 여기에 붙이면 오징어 대신이 뚝딱 완성됐습니다요. 안녕하십니까. 나는 새로운 오징어 대신이라 하오. 이런 플라스틱 도화지 위에 무엇을? 아! 식구들이 많은 멸치 대신을 만들어 봐야겠어. 먼저 언니 멸치. 언니 멸치는 핑크인데 가장 큰 언니이기 때문에 핑크 멸치는 이런 모양.
첫째 멸치, 그리고 동생 멸치. 언니, 항상 나를 데리고 다녀야 돼. 언니 혼자 다니면 안 돼. 알았어, 빨강아. 그리고 나도 잊으면 안 돼, 언니. 난 색깔이 주황이라서 잘 보이지도 않는단 말이야. 알았어, 주황아. 언니, 나도 마찬가지야. 난 노랑인데 진짜 잘 안 보일 것 같아. 아니야, 너 보여, 노랑아. 엄청 잘 보여. 이, 나는 초록이라서 엄청 잘 보이는데. 아이, 그래, 초록아, 너도 진짜 잘 보여, 그치? 어, 나도 데리고 가야 돼. 나 놓치고 가면 안 돼. 알겠어. 너 항상 잘 따라오잖아. 나 파랑이도 잊지 마라, 누나. 알겠어, 알겠어. 어, 보라야, 잘 오고 있지? 그럼 나 여기 있어, 보라.
이렇게 해서 우리 멸치 식구들 완성. 얘네들은 항상 나를 쫓아다녀. 왜냐면 바닷속은 위험하기 때문에 내가 동생들을 잘 데리고 다녀야 돼. 그래서 나는 어디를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우리 식구들을 함께 데리고 다니지. 자, 손잡이가 필요하네. 꽤 커다라니까 이런 나무 손잡이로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테이프로 이렇게 잡아주겠어요. 어때요? 멸치 식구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그래요. 그럼 우리 어디 한번 그림자를 비춰봅시다. 우와! 언니, 나 잘 보여요? 잘 보여. 너 엄청 잘 보여. 우와. 그림자 인형 두 번째 멸치 대신 완성! 무엇을 만들까? 아! 거북이. 거북이 대신을 만들어 봐야겠어. 먼저 거북이를 그려볼까? 거북이는 등이 있지. 등이 포인트야. 거북이의 몸. 등껍질을 커다랗게 그리는 거야. 거북이 등은 이런 무늬가 있어. 아, 맞아, 맞아. 그리고 거북이 머리는 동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거북이 앞발 두 개, 거북이 뒷다리 두 개. 그리고 거북이는 꼬리가 있더라. 꼬리. <laughs> 와, 거북이 완성! 잠깐만. 이것도 거북이처럼 보이긴 하는데 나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지. 이것으로 거북이 등껍질을 더 입체적으로 표현해 봐야겠어. 자, 어디 보자. 슉, 슉. 오! 자, 테이프로. 나 의사가 된 것 같아. 수술하고 있는 것 같아. 맞지? 자, 테이프로 이렇게 등을 붙여줬어. 그럼 이제 이것을 오려서 친구들도 테이프를 오릴 때 이 끝이 너무 뾰족하지 않게 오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그림자 놀이 하다가 이렇게 부딪혀서 날카로운 부분이 닿으면 아프거든. 그러니까 자를 때 약간 동그스름하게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막대기 손잡이 할 부분을 붙여주자. 여기에 그래서 남은 부분으로 마무리. 조금 튼튼하게 하고 싶은 사람은 하나 더 붙여서 이렇게. 자, 거북이 대신 어디 그림자에 한번 비춰봅시다. 아이고, 어때요? 등이 아주 입체적으로 보이시오? 네, 그렇소. 거북이 대신 아주 멋있구려. 허허허허.